김문구샵이라는 작가님께 구입한 정말 예상치 못하게 예뻤던 마테예요. 5,000원 주고 샀고요. 이거가 작가님 인스타를 보니까 새로 신상으로 가져오신 건데 인기가 되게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진짜 인기 좋을만 해요. 너무 예뻐요. 그 다음 좋아서 하는 문방구 작가님의 엄청 귀여운 여기 호리보라고 적혀있네요. 호리보 마테. 귀엽죠? 곰돌이야, 곰돌이. 그리고 이거는 명함입니다. 명함인데 뒤에 메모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드셨더라고요. 이것도 그냥 다꾸할 때 붙여도 될 정도로 진짜 아이디어가 짱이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덤으로 받았던 도무송, 원형 도무송 2종, 그리고 잘라서 쓰는 스티커 이렇게 받았어요. 자, 그 다음에는 제가 산 것들이 아닌 많은 작가님들이 인스타 팔로우 이벤트를 많이 하셨어요. 뭐 도무송을 준다든지 아니면 엽서를 준다든지 하시는 작가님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받아온 것들. 짠! 이건 선행존님 거거든요. 이거는 명함이에요. 명함도 너무 귀엽죠? 이렇게 받아왔고, 홀리몰리님. 제가 홀리몰리님 떡메 선물로 받아서 있거든요. 그래서 잘 쓰고 있는데 이거 이렇게 생긴 떡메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인터넷에서 사고 싶었는데 제가 사려고 할 때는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못 샀는데 이거 떡메가 아니고 스티커입니다. 진짜 퀄리티 좋아. 어떻게 이렇게 그냥 덤으로 주시는, 이벤트로 주시는 3개나 주셨는데 그것마저 이렇게 퀄리티가 좋을 수 있죠? 아, 정말 대박이에요. 이거는 홀리몰리님 명함이에요. 너무 귀여워. 뒤에도 귀여운 하트가 있어요. 자, 그리고 다음. 정말 죄송하게도 어떤 작가님인지 기억은 안 나는데 지나가다가 덤이라고 이렇게 인스타 팔로우가 아니고 그냥 덤으로 보고 가시는 분들에게 주시더라고요. 심지어 양면인 이런 엽서 같은 건데 진짜 너무 죄송해요. 제가 기억을 못하는 게 너무 죄송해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받고 나서 구경도 제대로 못하고 거의 밀려났거든요. 그래서 너무 죄송스러워요. 그리고 이거는 점토 문방구 작가님의 명함이고 그분께서 주신 도무송하고 스티커. 투명한가? 아, 투명하진 않은 인스예요. 이렇게 받아왔어요. 사실 너무 정신없이 그냥 넣어가지고 제가 뭐를 사고 받았는지는 잘 기억이 안 나요. 사실. 그냥 덤으로 주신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큰 걸 덤으로 주실 수 있지 그냥? 와, 짱이야. 이거는 스티커. 이것도 인스타 팔로우 이벤트로 받았던 울보산타님의 네모난 스티커예요.
그리고 이거는 킹지님께서 받은 세 가지 일러스트 사각 스티커인데 제가 킹지님 캐리커처를 받고 싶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제가 못 받았어요. 너무 아쉬워요. 진짜 그림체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래서 일러스트 해주시는 오프라인 행사가 있으면 가서 제가 일러스트 꼭 받아보고 싶어요. 그 다음 이거는 그 인스타 팔로우로 받은 건데 다 누구한테 <laughs> 받았는지 사실 기억이 안 나는, 너무 죄송하게도 기억이 안 납니다. 어떤 분께 받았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받았고요. 그리고 이것도 너무 너무 정신없어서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걸 제가 산 거였는지 아니면 그냥 주셨는지 기억이 안 나요. 아마도 그냥 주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명함이고요. 이건 도무송이에요. 이렇게 슈가코트님께 받았어요. 그리고 가서 진짜 명함 퀄리티가 제가 좋다고 했잖아요. 진짜 그냥 잘라서 쓰거나 그냥 붙여도 귀여울 것 같은 그런 명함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명함이 너무 귀여워서 가지고 왔고요. 자, 이렇게 서일페에서 산 것들은 끝이 났고 이번에는 DDP에서 산 것과 무인양품에서 산 것들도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 이거는 DDP 컨셉 스튜디오라는 곳에서 샀는데 이거는 이렇게 딱 봐도 아시겠어요? 어바웃 타임, 라라랜드 그 영화 속 장면을 일러스트로 이렇게 그린 엽서예요. 작은 카드? 그래서 이거 하나에 1,000원씩 구입했어요. 그 다음 짤랑짤랑 소리가 나는 지금 제가 쓰고 있어요. 그날 사실 사자마자 뜯어가지고 썼거든요. 제가 작은 지갑이 없어서 동전 지갑? 이런 용도로 쓰려고 샀는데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제제 프로젝트, 지지 프로젝트? 이거 완전 완전 쫀득쫀득해요. 와, 완전 귀여워요. 근데 때가 많이 탈 것 같긴 해요. 하얀색이라. 벌써 조금씩. 아무튼 이게 7,500원이었는데 조금 크기랑 뭐 그런 거에 비해 너무 비싸다라고 생각했거든요. 이것도 그냥 예쁘긴 한데 그냥 뭐라 그래야 되지? 그냥 붙어있는 건 줄 알았어요. 글루건 같은 걸로 금방 떼질 것 같이? 근데 이게 알고 보니까 이렇게 뒤에 달린 이런 배지 있죠? 핀? 배지? 그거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 하나 사고 이것도 하나 더 산 거죠. 그래서 7,500원이 굉장히 합리적으로 느껴졌어요. 그 다음 무인양품에서 산 거. 자, 무인양품에서 아주 유명하다는 볼펜? 그거를 샀어요. 되게 그냥 딱 깔끔하고 필기감도 그냥 부드러워서 좋은 것 같아요. 이 볼펜은 1,000원 주고 샀어요. 그 다음 연필깎이. 조그만 연필깎이를 사고 싶어서 샀는데 이게 1,300원? 이 조그만 연필깎이 1,300원 주고 샀어요.
자, 제가 왜 연필깎이를 샀냐면요. 짜자잔! 이렇게 귀여운 색연필을 샀기 때문이에요. 색연필 그 색깔이 38색인가 그랬어요. 38색이었고 이게 커다란 버전이 있고 작은 버전이 있는데 이거가 14,900원 주고 샀어요. 이렇게 조그만 건데 색깔이 많아서 좀 가격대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려지는 느낌이 부드럽게 잘 되고 색깔도 살짝 탁한 감은 있는데 진짜 퀄리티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너무 귀여워요. 짠! 열색이 들어있는 사인펜 같은 그런 펜인데, 색깔 펜인데 이것도 긴 버전 있거든요. 근데 이게 짧은 것도 있는 거예요. 긴 거는 가격을 모르는데 이건 3,900원 주고 샀거든요. 그냥 썼을 때 사인펜 같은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근데 생각보다 더 작은, 이렇게 작을 줄 몰랐거든요. <laughs> 그래도 이렇게 딱 그립감은 있을 줄 알았는데 보이세요? 잡으면 잘 안 보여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잡고 써야 되는? 그냥 너무 귀여워요. 사실 귀여워서 산 듯. 그리고 휴대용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짜! 이렇게 서일페, DDP컨셉스튜디오, 그리고 무인양품에서 샀던 물건들 하울이 모두 끝이 났습니다. 재밌게 잘 감상하셨나요? 서일페는 관람객들이 너무 많아서 제대로 모든 작가님들의 부스를 다 들리지 못한 게 조금 아쉬워요. 그치만 이렇게 예쁜 작가님들의 굿즈를 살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앞으로 이번에 산 것들을 이용해서 한 다꾸들도 종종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짧게나마 서일페 갔던 날 브이로그를 올려보려고 해요. 그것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럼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